안녕하세요. 살다 보면 이 공동체의 가치랑 개인의 자유 뭐 이런 거 사이에서 고민될 때가 참 많잖아요.
네, 그렇죠. 전통이냐 아니면 시장 논리냐 이런 문제도 있고요.
맞아요. 그런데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이 지점에서 되게 흥미로운 관점을 제시하더라고요.
아, 그 유행적 공동체주의 재화관 말씀이시죠?
네, 그거하고 또 도통진경이라는 개념이요. 오늘은 이 개념들이 서로 다른 생각들을 어떻게 좀 이어주는지, 그리고 특히 환경 문제 같은 어려운 문제들에 대해서 어떤 새로운 해법을 찾게 하는지 한번 같이 깊이 파고 들어가 보죠.
네, 좋습니다. 이 개념들에서 제일 중요한 건 역시 흐름, 그러니까 유행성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유행적 공동체주의 재화관이라는 게 재화나 가치를 딱 고정된 걸로 보는 게 아니고요.
아, 소유물이 아니라.
네, 그게 아니라 마치 강물처럼 공동체 안에서 계속 흐르는 거, 역동적인 걸로 보는 거죠. 고인물이 아니라 흐르는 물처럼요.
흐르는 강물이라 이미지가 확 그려지네요.
네, 이런 관점으로 보면 공동체 이익이랑 개인 이익이 꼭 부딪히는 게 아닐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이 열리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러면 도통진경, 이건 뭔가요? 이 흐름이랑 관련이 있는 건가요?
네, 정확합니다. 도통진경은 서로 다른 시스템 있잖아요. 예를 들면 공동체의 논리, 또 시장의 논리. 이런 것들이 뭐랄까 서로 가치를 깎아내리지 않으면서 조화롭게 같이 흘러가는 그런 이상적인 상태를 말해요.
오케스트라 비유가 떠오르네요.
네, 비슷해요. 공동체가 자기 색깔을 지키면서도 외부 세계랑 건강하게 소통하는 방법론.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기존 공동체주의가 가끔 너무 고립되거나 아니면 외부 논리에 그냥 흡수돼 버리는 그런 문제가 있었잖아요.
네네, 있었죠.
그걸 좀 해결해 보려는 시도인 셈이죠.
공동체 강물하고 시장 강물이 만나서 더 큰 바다로 흘러가는 그런 그림일까요? 자료에 보니까 여러 사상들이 이렇게 순환하는 그림도 있던데요.
아, 네. 그 표 말씀이시죠?
네, 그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 순환 그림이 바로 이 유행이라는 관점을 아주 잘 보여주는 거예요. 보면 공동체 가치, 즉 덕에서 출발하잖아요.
네, 1번이 그거였죠.
그쵸. 거기서 시작해서 2, 효율성, 즉 공리주의를 거쳐서 3, 시장 원리, 그 시장 균형론이죠. 이걸 지나고 또 4, 개인의 자유, 자유지상주의, 그리고 5, 사회적 약속, 사회계약주의. 이런 걸 통해서 제도가 발전하고 다시 1, 공동체 가치로 돌아오는 이런 끊임없는 흐름을 보여주는 거죠.
아, 한 방향으로 쭉 가는 게 아니고요.
네, 그게 중요해요. 이게 무슨 단계를 딱딱 통과하는 게 아니라 각각의 요소들이 계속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순환한다는 거예요. 계절처럼요.
그렇군요. 분리된 섬들이 아니라 서로 다 연결된 바다라는 거네요.
근데 이런 개념들이 좀 추상적인데 현실 문제, 특히 자료에서 강조한 환경 위기랑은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요? 전경 구절들을 예시로 들어주시면 좀 더 확 와닿을 것 같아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전경에 풀 한 포기마저 신명에 깃들어 있다. 이런 구절이 있거든요.
네.
이게 단순히 그냥 자연 아끼자 이런 차원을 좀 넘어서요. 모든 것에 신성함이 있다면 자연을 파괴하는 건 공동체 전체의 조화를 깨는 아주 심각한 배신이 되는 거죠.
아, 배신이요?
네, 그러니까 공동체 질서를 지키는 강력한 윤리적 기반이 되는 셈이에요. 또 신명을 부정하면 도움을 못 받는다. 이런 경고도 비슷한 맥락이고요.
확실히 그냥 물질적인 효율만 따지는 관점이랑은 다르네요.
그렇죠. 서양 문명이 너무 물질에 치우쳐서 자연을 정복 대상으로 봤다. 그 결과로 혼란이 왔다. 이런 지적도 나오잖아요.
네, 교훈 1장 9절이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게 바로 효율성만 극대화하려는 뭐랄까 공리주의적 접근의 한계를 보여주는 거죠. 자료에서는 그 해답으로 자연, 즉 신명, 스스로가 상제님의 대순이라는 큰 흐름을 통해서 만물을 다시 조화롭게 유행시킨다로 해석해요.
흐름이 막히면 다른 방식으로라도 다시 흐르게 한다.
네, 그런 의미죠.
그러면 개인의 자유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입장, 자유지상주의 같은 건 어떻게 보나요?
그 재산권 같은 개인의 자유만 너무 강조하는 자유지상주의적 관점도요. 천하창생이 진멸할 지경 같은 정말 극한의 위기 앞에선 달라질 수밖에 없다고 봐요.
아, 생존의 문제 앞에선.
그렇죠. 결국은 살기 위해서라도 공동체에 협력하고 재화의 유행, 이 흐름에 기여해야 한다는 걸 깨닫게 된다는 거죠. 혼자서는 살 수 없으니까요.
네, 그렇겠네요. 마지막으로 밥알 하나라도 하늘이 안다. 이 구절은 어떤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까요?
아, 그 구절은 정말 작은 존재 하나하나가 이 거대한 우주적 흐름, 즉 유행의 일부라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함부로 대할 수 없다, 이런 의미죠. 당신의 자료는 이걸 인간과 자연 사이의 어떤 새로운 관계 맺음, 그러니까 사회계약적인 실천을 통해서 우리 사회 시스템, 제도의 긍정적인 진화를 이끌 수 있다, 이렇게 시사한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종합해보면 이 유행적 재화관이랑 도통진경이라는 건 결국 만물이 다 서로 연결돼서 순환한다는 대순 사상의 지혜를 바탕으로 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각기 다른 사상들이 가진 한계들, 뭐 예를 들면 개인주의가 너무 심해지거나 계약만 따지거나 효율성만 보거나 아니면 공동체가 너무 폐쇄적이 되거나 하는 문제들을 넘어서려는 통합적인 시각을 제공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정확합니다. 특히 재화의 유행, 그러니까 모든 가치들이 막힘없이 잘 흐르게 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죠.
환경위기처럼 정말 복잡하게 얽힌 문제들을 풀기 위해서 단순히 하나의 이념만 내세울 게 아니라
그렇죠.
모든 것의 그 상호 연결성을 깊이 인식하고 어떻게 하면 건강한 유행, 건강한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일깨워주는 거죠. 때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차원까지 고려하면서요.
네. 오늘 저희는 당신의 자료를 통해서 유행이라는 키워드로 공동체, 경제, 철학을 넘나드는 아주 흥미로운 여정을 함께했습니다. 뭔가 고정관념을 깨고 세상을 좀 다른 눈으로 보게 하는 신선한 관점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저도 이야기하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거리를 던져볼까 하는데요. 자료 말미에 보면 서양 선교사 마테오 리치가 동양에서는 뜻을 이루지 못했지만 사후에 동양 문명신을 이끌고 가서 서양 문헌을 열었다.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그것도 일종의 유행으로 해석될 수 있겠네요.
맞아요. 어쩌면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많은 문제들이나 교착 상태도 이렇게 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깊은 유행의 원리를 이해할 때 그 실마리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